안녕, 친구들. 난 신실함 씨야. 오늘 배울 내용은 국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성품 여행 출발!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신명기 칠 장 구 절 말씀.
엄마, 배고파서 초코 케이크 먹을게요.
<laughs> 그래 그래. 케이크 먹고 이 꼭 닦아야 해.
네, 꼭 이 닦을게요. 약속.
믿음아, 간식 먹었으면 이 닦아야지.
좀만 더 놀고 닦을게요.
믿음이는 엄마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네. 친구들은 약속을 잘 지키고 있니? 오늘은 변함없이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볼까? 성경 속으로 성품 여행 출발!
안녕 친구들, 난 갈렙이라고 해. 혹시 나를 아는 친구들이 있니? 나는 젊었을 때도 나이가 많은 지금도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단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용감한 사람이라고들 하는데 그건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이란다. 여호수아, 사십오 년 전 모세 앞에서 내가 했던 말을 기억하는가?
사십오 년 전 갈렙과 여호수아를 포함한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조사하고 돌아와 모세 앞에서 보고했을 때였어.
가나안 땅은 너무 무서운 곳이에요. 그곳의 사람들은 키가 크고 힘이 세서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왜 여기까지 온 거죠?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는 게 낫겠어요.
아, 그러게요. 노예로 살 때가 더 나을 뻔했어요.
아닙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곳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때처럼 이 땅을 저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키도 크고 힘이 센데 그게 가능할까요? 맞습니다. 이 땅의 성읍은 매우 크고 튼튼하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힘이 있고 건강합니다. 그러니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제게 주세요.
갈렙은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갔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 친구들, 우리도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겠니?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우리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어. 우리 함께 외쳐볼까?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닮고 싶어요. 하나님을 닮고 싶어요. <laughs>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저는 이제 팔십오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힘이 있고 건강합니다. 그러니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제게 주세요 라고 얘기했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갈렙입니다. 두 번째 퀴즈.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어떻게 지키시나요? 일 번, 오래된 약속만 지키세요. 이 번, 언제나 약속을 꼭 지키세요. 삼 번, 약속을 지키실 때도 있고 안 지키실 때도 있어요. 정답은 이 번, 언제나 약속을 꼭 지키세요입니다. 세 번째 퀴즈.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갈 수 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가요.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